안녕하세요. 지금은 해가 뜨고 있습니다. 난 노을 지는 줄 알고 아, 깜짝 놀랐네. 일어나야지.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십팔 분. 취향. 따라. 잘 잤어? 그죠? 공기 좋지? 아 잠깐만. 너무 모나리자가 돼버렸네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오씨, 괜찮네. 음, 저는 지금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잠이 덜 깨가지고 아, 괜찮습니다. 헬디 원주 나도 하고 싶다. 아, 딱 지금 정확하게 오픈 시간이네요. 치고 오픈런은 처음이네.
음.
백사십칠 번. 됐어? Let's go. 이야.
라카보.
자, 옷 갈아입고 만납시다. 수영이 끝났습니다. 난 물 마려.
나도 못 말이야.
위 화장실 더 좋다고? 응, 에. 운동하고 나오면 이 공기를 막 쏴야 되는데 더워가지고.
숟갈할래? 우리 엄마
어디 가는 거야?
감자탕집.
열었을까 안 열었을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진짜 오늘 다 다섯 봉지 각인데.
어, 마야.
에바야. 안 먹어 와사비? 너 와사비 먹어?
어.
진짜 존나 와사 터지고 싶나 보네.
왜? 뭐? 갑자기 여자친구가 아는 맛집이 있대. 아, 두둥 일 호 감자탕.
와, 난 그럼 결혼해.
내가 이거야. 운동 아니 진짜 엄청 힘든 날이 있었는데 저녁을 같이 먹자 했어. 근데 내 여자친구가 아 뭐 먹지? 이러면서 내가 아, 뭐, 뭐 자기 좋아하는 뭐, 뭐 파스타 먹을까? 뭐 스테이크 먹으러 갈까? 이랬는데 아니야, 나는 난 감자탕이 좋아.
엄마 여자들 감자탕 좋아하지 않냐?
내가 봤을 때 숨기고 있어.
그쵸?
저 계산할게요. 난 지금 버스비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. 아니, 버스비는 있다. 간다?
잘 가시고.
굿바.
도착. 아우 힘들어. 구추야. 시각은 아홉 시 칠 분. 이걸 읽어볼 겁니다. 음... 아무튼 책 읽었고요. 저는 이제 학원을 갑니다.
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내가 학원에 늦었으니까 전속력으로 둘, 셋. 학원에 왔고요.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, 일 번에 일 번. 맞네, 맞네, 맞네. 삼 번에 이 번, 십이 번에 일 번, 십삼 번에 사 번.
네, 학원이 끝났고요. 네, 덥네요. 시간 약간 빡셌기 때문에 휴식. 휴식. 고추야 밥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형 피곤하다. 응, 밥 줄게. 여기서 먹자. 여기 더워 밖에. 맛있게 먹어. 피아노를 칩니다. 천재. 저는 이제 이제 과제를 합니다. 재밌는 콘텐츠를 찾아왔는데요. 울음 참기. 과제 다 해가지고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눈물 참기 챌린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안녕. 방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방이 조금 더러워서 일단 환기를 시켜줘야겠죠? Oh my gosh. 그러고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옷 정리. 제가 옷을 많이 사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맨날 입는 옷만 입습니다. 근데 이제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생겨가지고 좀 신경 쓰려고. 회색 후드 집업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는 검정색과 네이비색 후드 집업밖에 없습니다. 이걸 보시면은 네, 좀 사주시고요. 후원 계좌는 여, 여기.
정리 끝. 사실 아직 안 끝났어. 제일 중요한 게 남아있죠. 둘, 셋. 마바바바바 빠바바바. 지금 시간은 여섯 시고요. 지금은 면접지를 채워야 되는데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책상이고요. 이번 영상 썸네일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썸네일? 자, 거질하고 오겠습니다. 어, 피부 다 뒤집어졌는데 이거 미쳤구만. 네, 이제는 아르바이트 면접을 보러 갑니다. 출발! 어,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잘 가쇼. <laughs> 굿바. 저는 미국 고아이 내일 자퇴한 소감.
박준재이요. 제가 미국 촬영하는 거 브이로그 찍어서 이차녕 티비 따라잡겠습니다.
<laughs> 유월 이십사일.
족밥 새끼.
언제 오는데 미국 갔다가? 안 와. <laughs> 알겠어, 바이. 안 와버리네. 면접 보고 오겠습니다. 그래서 면접 보기로. 안녕하세요. 이거 뭐야 이거? 열심히 사시네. 길을 잘못 왔는데 노을이 지고 있어가지고 낭만 죽이네요. 다들 찬올처럼. 아니 아니 아니. 사실 매일 혼자 지내긴 하지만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어가지고. 노을 명소. 아니 잠깐만, 내 얼굴이 아니라. 네, 또 면접을 보고 왔는데요. 오늘 총 두 개 면접을 봤네요. 근데 이쪽이 좀 더 집이랑 가깝고 그 사장님이 괜찮으신 것 같아서 두 번째 봤던 알바 면접지 아니 아 사실 계속 알바를 해왔는데 아 몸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냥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회복만 하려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 핑계예요. 그냥 놀고 싶어가지고 아르바이트 그만둔, 아, 몸이 안 좋아져서 이러는 것 같으니까 오늘부터는 다시 아르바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늦게 끝나지도 않고 딱 좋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시간은 여덟 시. 저는 다시 집을 가고 있습니다. 달. 달이 참 예쁘네요.
너 왜 안 해? 지나가는데 어떤 분이 노래 부르고 있어가지고. 뭐 선정코 뛰어가 요즘 유행이던데 사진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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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막 찍었던데 질투가 나네요. 아니 서, 서, 선, 선재 그렇게 잘생겼나? 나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긴 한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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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선재에 비해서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긴 하지만 죄송합니다. 하나 둘 셋. 늦었습니다. 시간은 아홉 시 사 분. 오늘의 하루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온라인 수업이 있어요. 줌 수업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카메라 켜실 수 있는 분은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힘듭니다. 선생님 혹시 지금 질문 드려도 될까요? 아직 잘 모르겠어서요.
어떤 영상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는 그런 정체성이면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 좋은 밤 되세요. 끝났다. 아, 더럽기 때문에 씻고 눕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딱 열두 시 됐네요. 으, 몇 시간 낀 거야? 어우, 실명하겠네. 제 칫솔이고요. 칫솔모가 낡았네요. 우주야, 어 깜짝아. 네, 이렇게 다 씻고 왔고 정확하게 이 분 째지. 으아. 요거지. 생각해보니 이게 드라이기였어. 자연 드라이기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